이 트레이닝 플랜에 있는 동작들을 제가 직접 겪은 필요하다고 느꼈던 운동들을 정리한 것이기 때문에 참고로 저는 조리원에서부터 틈틈이 시작을 했어요. 안녕하세요. 필라테스 강사 정현주입니다. 어, 임신과 출산으로 달라진 몸을 보고 스트레스 받으시는 분들이 많으시죠? 본인 컨디션과 회복 시기에 맞는 올바른 운동을 통해서 무리 가지 않는 산후 관리를 저와 함께 시작을 해볼게요. 산후 관리 트레이닝은 컨디션을 회복한 출산 일 개월 이후, 삼 개월 이후, 그리고 육에서 칠 개월 이후, 십이에서 십육 개월 이후 이렇게 산후 경과 기간에 따라서 나누어 진행하게 됩니다. 지금부터 저의 설명을 잘 들으시고요. 본인의 출산이 몇 개월 경과했는지에 따라서 혹은 본인의 컨디션에 맞춰서 그 기간에 알맞는 운동 그리고 트레이닝을 해주시면 됩니다. 가장 중요한 점은요, 산후 몇 개월 이후 가능한 운동이라고 해도 각자 회복되는 몸의 속도가 다르기 때문에 본인의 몸 상태에 맞게 운동을 해주시는 게 가장 중요하고 안전하게 운동을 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운동을 하시다가도 조금 무리가 간다 싶으시면은 바로 중단을 하시고요. 어느 정도 기간이 지난 후에 시도를 다시 해보시거나 그 전 운동으로 돌아가서 좀 더 안전하게 진행을 해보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트레이닝은 먼저 회복 운동부터 진행이 됩니다. 출산 후에 컨디션이 회복이 되면 호흡 운동부터 복직근 이개 회복 운동, 골반 기저근 운동을 시작할 수 있고요. 또 몸에 무리가 가지 않는 안정적인 동작으로 큰 자극이 없어도 심부 근육에 집중하면서 동작을 진행하실 거예요. 하지만 앞서서 말씀드린 것처럼 개개인마다 몸의 회복 속도가 다르기 때문에 이 회복 운동은 정확히 언제부터 언제까지 이렇게 정해서 하기보다는 어, 내 컨디션에 맞게 내 몸이 좀 회복이 된 것 같다 싶으시면은 천천히 조금씩 시작해 보시면 됩니다. 출산 후 일 개월 정도 지나신 분들은 어느 정도 컨디션이 회복이 되셨을 거고요. 또 이 시기에는 회복 운동과 함께 약간의 근력 운동을 진행하실 수 있어요. 몸통을 안정화시켜주는 동작을 하시게 되면은 몸의 중심부 근육을 속부터 단단하게 채워나가실 수 있어요. 하지만 컨디션이 아직 돌아오지 않았으면 다시 회복 운동으로 돌아가서 천천히 회복 운동을 진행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 일 개월 이후에 치골 부위나 뭐 상처 부위의 당김이나 통증이 없으신 분들은 산후 골반 교정 동작을 통해서 하체 순환과 골반 주변부 근육을 이완하실 수 있고요. 폼롤러를 이용한 상하체 스트레칭 동작도 한두 번씩 시도를 해보시면 무리 가지 않는 선에서 마사지 그리고 스트레칭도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네, 운동 프로그램은 복직근 이개 회복 운동, 골반 교정 운동, 폼 롤러를 이용한 상하체 순환 스트레칭이 해당됩니다. 다음으로 삼 개월 이후 트레이닝입니다. 일 개월 이후 운동을 계속 진행하시되 이 운동에서 조금 더 발전시켜서 진행을 해볼 수 있어요. 골반 교정 운동도 계속 해주시는 것이 좋고요. 폼 롤러를 이용해서 수유로 인해서 굽은 등 또 말린 어깨를 개선해 주실 수 있고요. 틀어진 자세를 교정해 줄 수 있는 자세 교정 운동도 포함이 됩니다. 어, 육, 칠 개월 이후에 들어가는 트레이닝의 웜업 단계라고 생각을 해보시면 됩니다. 이 기간의 운동 프로그램은 복부 코어 안정화 운동, 자세 교정 운동, 하체 순환 스트레칭, 폼 롤러로 할 수 있는 굽은 등 말린 어깨 개선 운동이 해당됩니다. 다음으로는 육에서 칠 개월 이후 트레이닝입니다. 회복, 안정화, 스트레칭 동작으로 산후에 필요한 운동을 했다면 육에서 칠 개월 이후에는 근력 운동을 시작해 보실 수 있어요. 육, 칠 개월까지는 관절을 연하게 하는 릴렉신 호르몬의 분비가 계속될 때라서 모든 동작 시 관절에 무리 가지 않게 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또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더 오랜 기간 동안 이 호르몬이 분비되는 분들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내 컨디션에 맞게 내 시기에 맞는 알맞는 운동, 또 안전한 범위로 운동을 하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팔뚝 뒤쪽 운동으로 약해진 상체 후면부 근육을 강화시켜 줄 수 있고요. 또 팔 라인도 예쁘게 다듬을 수 있는 동작들을 시도해 보실 수 있습니다. 코어 강화와 신체 밸런스까지 잡아주는 동작들을 통해서 신체의 중심부터 더 튼튼하고 균형 있게 만드는 과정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운동 프로그램은 팔뚝살 정리 운동, 코어 강화, 밸런스 운동이 해당됩니다. 네, 다음으로는 십이에서 십육 개월 이후 트레이닝입니다. 조금 더 근력을 요하는 운동을 하실 수 있어요. 이 시기에는 전신 근력 운동으로 무리 가지 않는 선에서 시도를 해보실 수 있고요. 어, 삼두 운동, 힙 운동과 같은 어, 특정 부위 운동을 통해서 근력을 좀 더 증진하고 미적인 부분까지도 운동을 통해서 충족을 시킬 수 있어요. 하지만 아직까지는 플랭크 동작은 주의해 주시는 게 좋아요. 이 프로그램 중간중간에 플랭크 동작이 있기도 하지만, 어, 내 몸이 충분히 회복되고 상하체 또 복부 근력이 어느 정도 키워졌다면 시도해 보시는 게 좋고요. 아직까지는 불안정한 상태이기 때문에 플랭크 동작은 넘어가서 다른 동작부터 시작을 해보시는 게 좀 더 안전합니다. 아이가 큰 만큼 내 체력도 많이 필요하게 되죠. 이때쯤이면은 운동도 조금 더 재미있게 하고 싶은 마음도 생기게 되고요. 또 본인의 몸 상태가 충분히 회복이 되었다면 조금 더 다양한 운동을 시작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운동 프로그램은 전신 근력 운동, 힙 운동, 복부 운동이 해당됩니다. 이렇게 본인의 산후 경과 기간에 맞는 트레이닝을 차근차근히 따라 해주시다 보면은 출산으로 약해진 내 몸을 조금 더 건강하게 만드실 수 있어요. 기간이 경과될수록 이전 기간에 했던 운동들은 여전히 꾸준히 이어나가 주시고요. 몸 상태가 회복됨에 따라서 내가 할 수 있는 운동들도 점차 늘려간다고 생각을 해주시면은 조금 더 체계적으로 트레이닝을 해주실 수 있을 거예요. 참고로 저는 조리원에서부터 호흡 운동, 그리고 아주 간단한 스트레칭과 근력 운동을 틈틈이 시작을 했어요. 또 집에 돌아와서는 본격적으로 복직근 이개 회복 운동과 또 스트레칭을 매일매일 해주었고요. 이 트레이닝 플랜에 있는 동작들은 이렇게 제가 직접 겪은 그 시기에 필요하다고 느꼈던 운동들을 체계적으로 정리한 것이기 때문에 어, 저와 함께 본인 몸에 맞춰서 같이 따라 해보시면은 좋은 효과 그리고 안정적인 운동을 해보실 수 있을 거예요. 회복 운동과 하체 스트레칭은 매일 그리고 꾸준히 해주시는 게 좋고요. 상체 스트레칭 같은 경우 수유 후, 육퇴 후에 매번 해주시면은 조금 더 불균형을 예방하고 완화하실 수 있을 거예요. 또 근력 운동 같은 경우는 하루에 십에서 십오 분 정도, 일주일에 두 번에서 세 번 정도 해주시는 게 좋지만 본인의 몸 상태에 따라서 조절해 주시면서 계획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네, 제가 지금까지 계속 강조했던 부분이 있죠. 산후에는 어떤 동작이건 안전하고 무리 가지 않게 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또 본인 몸 컨디션에 맞게 동작을 하셔야 하고요. 조급하지 않게 생각하시는 게 좋아요. 오래 그리고 멀리 길게 본다는 생각으로 운동을 시작을 하시고요. 또 매일매일 틈틈이 운동하시는 게 좋아요. 지금까지 정현주 트레이너였습니다. 감사합니다.